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철입니다. 오늘은 이제 땅 사는 방법 두 번째, 땅을 어떤 우리가 과수 농사를 위한 또는 농사를 위한 분들이 어떤 땅을 구입하면 좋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역은 경북 의성이라 지금 특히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는 군위와 의성의 중간 경계선상이 있기 때문에 1, 2년 전만 해도 땅을 이제 판매를 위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땅을 연세가 있은 분들이 팔기 위해서 많았는데, 최근에 약간 이제 이슈가 이제 신공항이라든지 그리고 대구로 편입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현재 땅을 많이 판매하기 위해서 내놓은 분들은 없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땅의 거래는 왕성하지가 않습니다. 거의 땅 거래는 없지만 그래도 그런 이슈 때문인지 관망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것을 떠나서 지금 현재 뒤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임야를 어떻게 개발을 잘 하느냐. 땅은 임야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저희 동네에도 도로 옆에 있는 것이 땅이 예를 들어서 평당 10만원이라면 정가 답이 임야 같은 경우에는 도로가 끼고 있나 없나에 따라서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가격이 한 10분의 1 정도로 저렴합니다. 그런데 도로 바로 옆에 맹지가 아닌 임야는 흔하지가 않고 또 임야가 있다 한들 해도 경사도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보통 그 임야 같은 경우에는 보전지역과 준보전지역에 따라서 가격 차이도 있고 또 쓰임새도 다릅니다. 그것은 제가 마지막 영상 끝부분에 어떻게 하면 임야가 이제 준보전지역인지 보전지역이 아닌지 그런 사이트 들어가는 사이트라든지 그런 것은 제가 끝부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땅을 구입할 때도 어떻게 편리한 방법 그런 사이트도 제가 끝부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지금 실질적으로 저희같이 이제 부모님이 농민 입장에서 임야에 내가 농사를 경작을 하면 이익일까 이익이 아닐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농사를 임야는 저렴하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확실히 그 전이나 답보다는 저렴합니다. 전이나 답보다는 저렴하지만 임야 같은 경우에는 다 개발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저희 집에서 이제 여기는 이제 산 같지만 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전도 있습니다. 밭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밭에 약간 이제 산 부분을 개간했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이제 저희 여기는 자두밭인데 저희가 이제 또 산에 사과밭도 한 5,000평이 있습니다. 지금은 경작을 하지 않지만 그 이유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두밭도 이렇게 있는 부분에 우리가 임야를 예를 들어서 왜 조심해야 되냐면, 첫 번째 임야는 땅 면적이 넓습니다. 쉽게 말해서 땅이 면적이 넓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농민 대 농민이 거래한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농민들도 판매를 하면 대부분 다 부동산에 통해서 판매를 하지만, 부동산에 대부분 산은 면적이 넓기 때문에 개인 대 개인이 판매하기 힘들기 때문에 부동산에 많이 의뢰를 하는데, 부동산에서도 이 산을 다른 도시분들 팔 때 약간 계획적으로 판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살락한 사람한테 많은 이문을 남기기 위해서 덧붙여서 실거래보다 많이 뻥튀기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실제 저희 주위에도 그런 분들이 몇 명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저희 동네에서 최근에 상거래는 한 10년 전에 했는데, 그분은 실제 1대1로 구입을 하신 분이라 잘 구입을 하셔서 지금 묘목을 심었다가 다시 파는 그런 업을 하시는 분인데, 땅을 잘 샀다고 그분은 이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이외에는 대부분은 이제 땅을 구입을, 산을 구입을 하면, 먼저 이제 땅을 쓰임새에 따라서는 이제 사시는 분의 뭐 태양광을 하신다든지 농사를 짓는다든지 그런 이유가 있겠지만, 농사 짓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부분 이제 산을 사시는 분들은 산에다가 다 농사로 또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사도가 한 25도 이상 되면 지자체마다 다르지만 허가를 내어주지 않습니다. 무엇이냐, 임야를 이제 밭으로라든지 전으로 이렇게 과수라든지 허가가 잘 나지 않고요. 그리고 나무가 너무 밀집하게 촘촘히 심어져 있는 땅, 산 같은 경우에도 또 허가가 지자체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허가가 잘 나지 않습니다. 야산이면서 경사가 25도 되는 그런 땅을 또 구입하셨다 했는데, 내가 거기다가 이제 대부분 산을 구입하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두나무라든지 배나무라든지 사과나무라든지 복숭아나무를 심습니다. 그런데 농민 입장에서 이런 과수나무를 심을 때 산에 왜 또 적합하지 않느냐면, 제가 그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집 뒤에 있는 여기는 이제 밭인데 약간 산도 경계가 이렇게 보면 산과 밭이 같이 있는 곳입니다. 아무래도 동네에 있는 자두밭보다 약을 몇 번을 두세 번을 더 살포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그 이유는 뭐냐면요, 산에 있으면 요즘 병충해가 엄청 더 심합니다. 첫 번째는 병충해, 특히 노린재라는 벌레가 있습니다. 파랗고 검은거나 갈색인 그런 벌레들이 과일의 단맛이 들 때 많이 병을 유발을 합니다. 그래서 농약을 많이 살포를 해야 되고, 또 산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나무를, 산에 있는 나무를 베어내고 땅을 굴삭기가 작업을 하는데 평당 5천에서 10,000원 사이에 듭니다. 산의 위치 따라 다르지만 저희가 집에서 해보니까 인부를 사서 나무를 제거하고 그 나무를 파는 곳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나무를 제거하고 굴삭기가 땅을 밭처럼 만들고 하기 위해서는 평당 최소 5천에서 10,000원이 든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밭을, 산을 임야에서 허가를 내서 밭을 만드는데 조성 비용이 많이 들고, 두 번째는 벌레가 많다. 그래서 농약값이 많이 들고 기계화 하기까지 만드는 작업을 만드는 밭을 조성하기 토목비가 많이 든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요즘 너무 이제 전기 울타리도 하고 하지만 산 짐승들이 멧돼지라든지 고라니라든지 토끼들이 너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런 또 피해가 있고, 네 번째는 산에 위치하기 때문에 특히 과수 같은 경우에는 까치라든지 산에 있는 조류 때문에 수확량의 많게는 20%, 적게는 10% 이상이 밭에 위치해 있는 곳보다는 월등히 피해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일에 과수를 재배하는 분들이 임야를 구입을 해서 땅을 구입을 해서 자기가 과수를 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저는 권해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저희도 다른 밭에 제 1년 영상에도 있지만 과수원을 지금 현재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첫 번째는 과수 산에 했기 때문에 맛은 좋아요. 맛은 좋지만 완전히 평지처럼 기계화하기가 힘들다. 그리고 아무래도 기계화가 100% 덜 되면 작업비가 많이 듭니다. 노동력이 많이 들기 때문에 다른 농가와 경쟁력에서 떨어집니다. 그리고 새 피해라든지, 그리고 약을 남들보다 두세 번 더 쳐야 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농약값도 많이 들고, 그래서 내가 노력에 비해서 수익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임야를 구입하셔서 거기에다가 내가 과수 농사를 구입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저는 하지 마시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임야에 산에 과수를 지금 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 것을 굳이 내가 재배를 하고 싶다 하신 분들도 될 수 있으면 임야보다는 평지에 있는 밭이 약간의 가격이 더 있더라도 그곳에서 농작물을 재배하시는 것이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저희 부모님도 나이가 이제 70이십니다. 나이가 들수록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노동력의 힘에 많이 부칩니다. 부딪히기 때문에 젊었을 때는 이제 산이 아닌 평지에 그 재배를 하거나 산에 재배 큰 차이가 없지만 한 해 한 해 산에서 임야에 산에서 재배하는 것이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산에서 이제 땅값이 저렴해서 구입을 해서 그것을 개간을 해서 나무를 심거나 한다면, 과수 재배를 하신다면 저는 말리고 싶다. 그리고 산은 구입을 하실 때 내가 평지는 넓지만 보시는 것처럼 개울가라든지 이렇게 물이 흐르는 구간이라든지, 그리고 산이니까 아무래도 돌 같은 것도 많고 나무 뿌리 제거라든지 이런 것이 실질적으로 저희도 과수원이 산에 있었기 때문에 잘 아는데요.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과수 농사를 재배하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저는 산에서 재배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고, 그리고 땅을 저는 과수 농사를 목적으로 임야를 사서 하시는 것은 절대 반대합니다. 반대하는 이유는 아까 방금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는 농사를 재배해 보면 어릴 때는 모르지만 내가 한창 수확을 할 때 노린재라든지, 특히 노린재입니다. 노린재라든지 병충해가 월등히 많고, 두 번째 안 되는 이유는 새 때문에, 새. 멧돼지라든지 고라니도 피해가 있지만 그거는 전기 울타리를 한다든지 하면 많은 도움이 되지만, 하늘에서 날아들이는 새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농사를 지었다 보면. 그런 이유 때문에 저는 반대라고. 저희도 보시면 지금 자두밭이 다 산 아래쪽에, 여기는 집 뒤쪽에 있는 밭인데 산 아래쪽에 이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평지에 있는 밭보다 실질적으로 농약을 1년에 한 2번을 더 살포를 합니다. 같은 품종일 경우에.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는 경사가 있습니다. 있는데 있어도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그 수확을 해서 제가 젊기 때문에 뭐 갖다 나른다 하지만 나이가 60이 넘거나 70이 되신 분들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기계 장비 하는데도 경사가 있기 때문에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권해드리고, 임야를 사서 내가 개간을 해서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그리고 나중에 임야를 개간해서 다시 되팔기도 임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힘듭니다. 힘들기 때문에, 왜? 또 임야가 대부분 보면 도로 바로 옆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산 깊숙하게 있고 합니다. 우리가 뭐 자연인을 위해서 농사를 짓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파는 것, 그리고 재배를 과수 농사를 하기 위해서는 저는 평지를 권하고 싶은데 평지가 땅값이 많이 비싸다. 그렇지만 임야보다 수익성이 낮습니다. 실제적으로 저희도 이렇게 밭에 경사진 산에도 있는 밭도 있고 평지에 있는 밭도 있지만 수확면이라든지 품질이 월등히 좋기 때문에 임야가 땅이 저렴하다 해서 나중에 계산을 해보면 전체적으로 꼭 저렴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될 수 있으면 임야는 구입해서 땅을 하지 마시라. 나중에 이제 땅을 이왕에 꼭 땅을 구입해야 된다면 어떤 땅을 구입하면 좋은지 그것도 다음에 또 제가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과수 농사를 위해서 임야를 구입해서 과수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에 이제 또 영상에 어떻게 하면 땅을 또 좋게 사는 방법도 알려드리고요. 임야에 이제 제가 뒷부분에 그런 임야 구입하면 모두 나오는 사이트, 그런 사이트에 대해서 주소라든지 어떻게 찾는 방법 지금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고 주인분이나 누가 소개를 해 두시면 그렇게 한번 살펴보시고, 될 수 있으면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과수 농사를 위해서는 임야를 구입해서 사지 마시라, 하지 마시라, 그렇게 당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